스타벅스는맥북, 맥북 최신형 가성비 BEST 쓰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플 이천이십사 맥북 에어 십삼 엠 쓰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엠 쓰리 칩셋을 사용한 팔 코어 씨피유와 팔 코어 지피유, 팔 기가바이트 램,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탑재하고 있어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멋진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답니다. 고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도 가벼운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제품이에요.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에 편리하고 성능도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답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맥북의 편리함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소식이 있어요. 특히 편리한 편집 속도와 가벼운 무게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죠. 맥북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망설이지 마시고 이 제품으로 더 나은 컴퓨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애플 이천이십사 맥북 에어 십오 엠 쓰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성능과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미드나잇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과 얇고 가벼운 바디는 휴대성을 높여주고 십오 인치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해요. 엠 쓰리 칩셋과 팔 코어 씨피유, 십 코어 지피유로 빠르고 부드러운 성능을 자랑하며 삼십오 와트 듀얼 충전기로 빠르게 충전이 가능해요. 맥오에스의 직관적 인터페이스와 한글 키보드 배치는 사용자 편의성을 높여줘요. 총평하자면 애플 이천이십사 맥북 에어 십오 엠 쓰리는 성능, 디자인, 휴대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노트북이에요. 강력한 성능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리뷰할 상품은 애플 이천이십이 맥북 에어 십삼 엠 투예요. 이 제품은 맥오에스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엠 투 칩셋을 탑재하고 있어요. 그래픽카드는 미장착이지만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와 엠이, 엔브이엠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죠. 이 맥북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성능도 우수해요. 리뷰를 보면 사용자들이 맥북 에어를 입문용으로 추천하고 있어요. 특히 스타라이트 색상이나 미드나잇 컬러가 매력적이라는 평이 많아요. 배송과 포장 상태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고 성능 또한 웹 개발이나 문서 작업에 우수하다고 해요. 휴대성이 좋고 가볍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이 호평하고 있어요. 이렇게 애플 이천이십이 맥북 에어 십삼 엠 투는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